한의학을
가장
사랑하는
닥터들
한가닥! 네, 건강을 위해 한가닥 하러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주제는 우리가 살면서 생명과 직결된 여러 가지 주요 질환들을 빠르게 캐치해서 미리 그런 치료를 빨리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가진단에 대한 정보를 드려볼까 합니다.
사실 요즘에요, 오늘 주제가 중요한 게요. 저희 방송 구독하시는 분들은 많이 이제 아시고 계시겠지만은 최근에 갑자기 이제 아파서 병원을 가려고 해도 요즘 사회적인 이슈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응급실 뺑뺑이라는 말이 생겨났어요.
맞아, 맞아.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응급실 가기 전에, 그런 일이 생기기 전에 먼저 내가 내 몸을 잘 파악해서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좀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 또 이런 부분, 또 빠르게 질병을 파악해서 우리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또 한방치료 받을 수 있는 이런 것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주제가 생긴 것이 아닌가 생각입니다.
맞아요. 지금 진짜 좀 심각한데 양의의 가장 장점이 응급환자 처치가 좋은 건데, 최근에 보면 이제 출동한 119 대원들이 환자 이송도 못 하고 바로 못하고 여기 전화 돌리고 뭐 하다 보니까 몇 시간 지나고 해서 어떤 안타까운 소식도 있는데, 참 이럴수록 우리 한가닥이 전 국민들이 한가닥을 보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증상이 있거든요. 그 전에 2, 3일 전에라든가 응급한 그걸 막을 수 있는 좋은 내용이니까 한가닥을 하여튼 많이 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중에서 뇌와 심장의 압축에서 여러분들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뭐 아주, 아주 좋네.
네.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러면 뇌 관련 질환에 대한 자가진단법이죠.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말 119를 불러야 할 정도 급박한 상황이 되기 전에 미리 뇌출혈이나 그죠? 뇌경색이나 이런 증상이 오면 나타나는 뭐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제가 우선 편하게 좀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평상시에 우리가 쓰리고 질환 있잖아요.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이거 있는 분들은 잠재적인 뇌질환이나 심장질환 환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더욱더 뭔가 일을 잘 실천하셔야 되는데, 가을철 되면서 날이 추워지잖아요. 그러면 혈관이 좁아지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럴 때 제일 많이 오는 증상이 뭐냐면요, 다리에 힘 빠질 수가 있어요. 다리 힘이 빠지면서 걸을 때 잘 걸려 넘어진다거나, 평상시에 안 그랬는데 요즘에 유난히 잘 걸려 넘어진다거나 다리 힘이 빠진다거나 하면 일단은 그런 뇌혈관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의 전조 증상일 수가 있으니까 한번 확인을 좀 해보는 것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아주 좋은 지적이에요. 계절에 따라서 요 계절에 보면은 이제 다리 힘이 없다, 걸려 넘어진 분들은 단순한 관절이 아니라 뇌에서 어떤 신호를 보내는, 즉 혈액의 순환에 문제가 있어서 뇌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니 뇌졸중이라는데요. 미니 뇌졸중이 이제 이렇게 추워지면은 혈액이 좁아져요. 혈액이 잠시 동안 보통 10분에서 1시간 정도 이렇게 못 가게 되면은 일시적으로 이제 다리라든가 손발 갑자기 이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놓치지 마시고 한의원에 가시면은 머리 쪽에 흐름을 좋아지게 하고 혈관을 확장하고 뜸 뜨고 침 맞으면 좋아질 수 있으니까 꼭 가시고요. 이런 분들이 보통 한 50에 70%가 5년 이내로 실질적으로 뇌출혈, 뇌경색이 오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한방이 굉장히 잘하니까 오시는 게 좋고, 또 어떤 증상이 있냐면은 응급 환자가 오기 전에 특히 이제 네 가지 말씀드릴게요. 머리 쪽에 문제가 와요. 어지럽다든가 아프다든가, 그다음 얼굴에 마비가 감각이 좀 이상하고 뭐 간지럽다든가 있고, 눈이 갑자기 뭐 복시 보인다든가 침침하다든가, 그다음 팔 다리가 마비 내지는 아프다든가, 이런 경우는 단순한 그 증상일 수 있지만 뇌하고 관련돼 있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경우는 지나치지 마시고 빨리 가까운 한의원에 가셔서 처치 받으시고 그런 병이 안 오도록. 왜냐하니까 이게 막혀가지고 문제가 되게 되면 알다시피 진짜 뇌졸중이 오게 되면은 알다시피 식물인간도 되고 반신불수에다가 의식장애 죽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오기 전에 미리 한의원을 자주 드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전에 저희가 이제 이 뇌졸중 우리가 풍이 왔다, 뭐 풍 맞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썼었잖아요. 중풍이라는 용어를 썼었잖아요. 현대의학적으로 뇌졸중이라는 표현을 쓰죠. 중풍의 관점에서는 뭐 조금 설명해 보면 어떻게 설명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요?
네, 보통 우리가 혈압 수치를 관리하는 게 풍을 예방하기 위해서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혈압이 160, 70 높아도 풍이 잘 안 오는 사람이 있고 130대 경계성 혈압에도 풍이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절대 수치만 가지고 판단할 게 아니라 증상. 그중에서 저는 제일 경험상 제일 중요한 증상이 뒷골 뻐근함입니다. 아까 형님이 얘기한 머리 아프고 어지럽고 복시가 오고 네네. 팔에 힘이 빠지고 저리고 이런 것들도 중요한데 우리가 혈압이 오르면서 뒷골이 뻐근한 이건 되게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래서 항상 뒷골 뻐근함과 혈압을 함께 보면서 판단하면 이 위험성을 더 디테일하게 저는 알 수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수치만 보지 않고 증상도 같이 보는 게 당연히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의사들은 이 긴 현맥, 현긴맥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 일반인들은 맥을 보기가 힘드니까 그렇죠. 뒷골 뻐근함. 우리가 보통 드라마에서 <laughs> 대기업 총수들이 뒷골 자꾸 넘어지지 않습니까? 이 뒷골 뻐근함이 뇌졸중이 아주 중요한 증상입니다. 네.
저는 그 두통이 뭐 또 여러 가지 원인으로 우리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 중에서도 점진적으로 조금씩 증가되는 두통. 있다가 사라졌는데 다음날 좀 더 생겼는데 점점 점점 길어지고 심해지는 이런 두통은 두통 중에서도 조금 더 이런 우리 뇌하고 관련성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편두통 같이 막 쪽머리가 심하게 아프거나 또 머리가 심하게 아플 때 토하고 이런 경우는 오히려 그런 경우는 이제 중풍과 관련 없는 경우도 되게 많기 때문에 너무 머리 아프다고 해서 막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 같이 이 뒷머리 쪽으로 땡기고 아프고 항강증이잖아요.
그렇죠.
이게 심하게 오면서 혈압이 높고 하다면은 좀 걱정을 좀 하고 신경을 좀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 중풍이라는 것을 한의사들이 가장 많이 본 질병 중에 하나인데 말 그대로 중풍, 가운데에 맞았다, 바람을 맞은 건데 이게 왜 오느냐면 이렇게 바람이 올 때 보면 이해를 하면 됩니다. 왜냐면 온도차가 생겨요. 급격한. 그러니까 심장이 열이 받는다든가 머리 쪽에 갑자기 열이 발생해서 생기는 증상이기 때문에 보통의 경우는 이제 그 일반인들은 그걸 잘 쉽게 넘어가는데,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중풍이 오기 전에 중풍은 많은데도 가장 중요한 부분에 크게 풍지박산이 났기 때문에 후유증이 없을 수가 없어요. 뇌출혈이든 뇌경색이든. 그런데 이제 뇌출혈과 뇌경색의 차이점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건 뇌출혈인지 뇌경색인지 집에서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움직이다 문제 있다 그건 뇌출혈이에요. 그 자다가 오는 거는 뇌경색이고, 그 의식을 이렇게 왔는데 의식이 있으면 뇌경색이고 의식이 없으면 뇌출혈이에요. 그다음 목을 이렇게 들어서 목이 움직이면 뇌경색이고 못 움직이면 뇌출혈이기 때문에 뇌경색과 출혈은 정반대 치료가 되기 때문에 꼭 참고하셔서 한의원 오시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께서 혹시나 오해하지 마셔야 될 것이, 저희 이 얘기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없다고 또 넘기실 것도 아니고 또 조금이라도 의심되는 어떤 증상들이 있다면 당연히 빠르게 전문 의료의 검진을 받거나 당연히 119 불러서 어떤 도움을 받으실 걸 제가 당부드리고요. 자, 이제 한번 심장에 대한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사실 많은 언론 매체에서 심근경색과 급체의 증상이 비슷하다고 해서 사람들이 이제 어느 정도 그런 경각심이 있거든요. 체했다고 그냥 이게 체기 위장 문제뿐만 아니라 이게 심장병의 전구 증상일 수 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보편화돼 있는데, 근데 실제로 심근경색의 증상인데도 급체라고 생각하고 넘기는 경우도 아직 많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앞으로 좀 자세히 다루면 좋겠습니다.
실제 저는 그런 환자를 한번 경험해 본 적이 있어요. 그때 한 60대 후반 정도 되시는 어머님을 아들이 이제 모시고 왔는데 체했다고 오신 거죠. 예, 체했다고 오셨는데 저희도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는 환자의 얼굴과 빛을 많이 보잖아요. 근데 빛이 벌써 좋지 않더라고요. 맥에도 좋지 않고 설진 좋지 않고. 그래서 제가 혈압 재보고 혈압도 높고 그래서 조치 없이 환자한테 설명하고 응급실로 가라고 보낸 적이 있는데 실제 그 환자가 응급실에 가서 심장에 문제가 생겼는데 다행히 응급실에 생겼었기 때문에 조치가 돼서 조금 더 이제 길게 생명을 연장했던 그런 기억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가 여러분들이 중풍 증상이나 심장병 증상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이제 당장 응급실 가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었을 때 한의원에 가셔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것이, 사실은 심하게 체해도요, 중풍 증상과 비슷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걸 우리가 식궐증이라고 그러죠.
맞아, 맞아, 맞아.
또 이제 박궐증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화를 너무 많이 끓여도 마치 중풍과 같이 증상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인사불성, 사지불성하고.
맞아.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심기를 안정시켜주거나 체한 부분만 해결해줘도 그런 증상이 사라지는데, 이거를 이제 중풍이나 심장병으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또 반대로 정말로 방금 말씀하신 것 같이 심장병이나 중풍이 증상인데 단순하게 체한 줄 알고 단순하게 치료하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어서, 이런 경우는 면밀히 파악을 하고 어드바이스 할 수 있는 부분은 사실은 한의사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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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래서 이 한방의료기관을 좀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네.
아니, 근데 심장도 말이죠. 모든 병은 전조증상이 있어요. 특히 심장 내는 100% 있는데 내가 알려드릴게. 우리도 이제 저런 심근경색이나 뭐 뇌경색, 뇌출혈 환자를 많이 보다 보니까 반드시 이런 증상이 생깁니다. 그게 일주일 전에 생길지 3일 생길지 그날 생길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심장 그쪽에 뻐근해요. 심장이 신호를 줘요. 그 다음에 소화가 좀 덜 돼, 이게 연결돼가 있어요. 소화가 덜 된 듯한 느낌이 있고 또 체한 느낌이 있으면서 가슴이 답답하면 또 꼭 알아야 될 게 감정 조절이 안 돼요. 갑자기 막 화가 난다든가 우울한다든가 이런 증상이 생기고 그 다음에 2, 3일 전부터 갑자기 아니면 일주일 전부터 수면이 잘 안 돼요. 불면이 오면서 정서가 불안하고 그 다음 입술을 보면은 주로 보면 좀 푸른색을 띠는 경우가 많고 이제 심장을 볼 수 있는 혀 있잖아요. 혀 밑에 보면은 흑갈색을 띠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뇌랑 심장에서 뭔가 언밸런스가 왔다. 이 혀가 이제 심장을 보는 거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한의원 오시면요. 이런 것들을 한 90% 잡아내기 때문에 응급한 경우는 병원에 가지만 그 전에 한의원 오셔서 계절 바뀔 때 요 가을 겨울 아니면 겨울 봄에 때 오셔갖고 이런 걸 미리 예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편하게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집에서 내가 그 심장 질환인지 아닌지를 좀 확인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보통 이제 가슴이 뻐근하고 아플 경우에 심장 질환을 의심할 수 있잖아요. 근데 분명히 가슴이 아픈데 눌러봤을 때 특별히 아픈 곳이 없어.
맞아, 맞아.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심장 질환을 의심할 수 있고요.
맞아, 맞아.
이렇게 눌렀을 때 특별히 아픈 데가 있다면, 만약에 전중 부위가 아프면 이건 칠정에서 비롯된 것이고, 다른 부위가 아픈 건 담음 때문에 아픈 것이기 때문에 그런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한 가지는요, 우리가 자율신경 관련해서 교감신경이 항진됐을 때 혈관이 수축되면서 심장에 문제가 올 수 있거든요.
한 부위가 안 아프지. 맞아, 맞아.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네. 좋네. 그렇지.
평상시에 심장 혈액순환이 안 되는 분들은 교감신경 관련이 있는데, 이게 아침에 새벽에 교감신경이 많이 올라가요. 그러면 잠이 깨잖아요. 그래서 새벽이나 아침에 가슴 통증이 심한 경우 일어나서 활동하시면 가라앉고, 이런 경우에는 심장에 좀 문제가 있지 않는가 하고 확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좋은 팁이다.
네. 네.
오케이, 좋아요.
그리고 또 하나, 심장은 반드시 부종 문제하고도 연관지어서 봐야 됩니다. 우리 사람들 얼굴이 붓는다, 발이 붓는다. 사실 얼굴이나 눈덩이 이런 데는 콩팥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고 또 무릎이야 또 발목 이런 데 붓는 것은 심장과 관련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제 점액수종처럼 눌러서 바로 튀어나오지 않고 자국이 남는 이런 점액수종 같은 발목 부위, 발등 부위 이런 쪽의 부종은 심장에 문제가 있다라는 경우와 연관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부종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좋네. 아주 좋은 팁이다.
네, 심장도 이제 통증과 관련해서 많이 우리가 이제 인지하고 있잖아요. 근데 극심한 통증, 굉장히 극렬한 통증이 20분, 30분 지속된다. 이럴 때는 반드시 그때는 주저없이 응급 상황이기 때문에 빠른 이송 조치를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생명과 관련된 여러 가지 수다 중에서 우리가 뇌와 심장에 관한 이런 저희가 이제 얘기들을 좀 나눠봤는데요. 진맥 대신 제가 오늘 그래서 당부의 말씀을 한번 드리는 걸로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보편적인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개인의 건강 상태라든지 환경 상태에 따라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평소 본인이 느끼는 어떤 증상과 정말 다른 것이 있다는 게 발견되면, 느껴지면 그때는 저희 한의사들이나 또는 전문 의료인을 통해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한가닥표 수다를 나눠봤는데요. 저희에게 듣고 싶은 수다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으로
한가닥합시다.